믿음직한 말은 화려하지 않고 화려하게 꾸민 말은 믿음직하지 못합니다. 노자 도덕경의 마지막 81장은 진실함과 실천의 지혜로 그 대단원을 장식합니다. 선한 사람은 논쟁하지 않고 논쟁하는 사람은 선하지 않습니다. 진정으로 아는 사람은 박식함을 뽐내지 않고 박식함을 뽐내는 사람은 제대로 알지 못합니다. 성인은 무엇이든 쌓아두지 않습니다. 남을 위해 일할수록 자신이 더 풍성해지고 남에게 모든 것을 내어줄수록 자신은 더욱 넉넉해집니다. 이것이 바로 비움으로써 채워지는 역설의 신비입니다. 하늘의 도는 만물을 이롭게 할 뿐 해치지 않습니다. 성인의 도는 행동하되 다투지 않습니다. 우리는 대개 화려한 말솜씨와 해박한 지식 그리고 끝없는 소유가 우리를 증명한다고 믿습니다. 하지만 노자는 마지막 순간 다시 한번 부드러움과 비움 그리고 다투지 않음을 강조합니다. 81장에 이르는 긴 여정의 결론은 명확합니다. 세상의 흐름을 거스르지 말고 나를 내세우기보다 타인을 이롭게 하라는 것입니다. 당신이 오늘 누군가에게 건네는 투박하지만 진실된 말 한마디, 때가 없이 베푸는 작은 친절이 바로 노자가 말한 위대한 도의 실천입니다. 이제 다투려는 마음을 내려놓고 물처럼 흐르는 삶을 시작해 보십시오. 하늘의 이치가 언제나 당신의 길을 이롭게 비춰줄 것입니다.